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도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천천히 뿌리 확인하겠습니다. 일 번 태영소입니다. 태영소. 자, 뿌리 엄청 좋고요. 맹맹품입니다. 여기도 자맛 한 개 달려있네요. 좋습니다. 이 번 뿌리 성장금 다 살아있고 좋네요. 그리고 요 삼반인데 지금 서반으로 싹 서반에 묶어갖고 양쪽으로 서반에 묶어갖고 올라오는 난초입니다. 자, 잎도 둥근 모양으로 올라오고 있네요. 삼 번 뿌리, 삼 번 뿌리도 좋고요. 쫑대에 신화에도 나있고, 자, 삼 반입니다. 진청의 삼 반입니다. 사 번 뿌리 엄청 좋고요. 자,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습니다. 깨끗합니다. 좋습니다. 이것도 처리도 잘 돼 있네요. 오 번 뿌리 좋고요. 좋습니다. 잘 키웠네요. 오 번 뿌리 잘 키웠습니다. 좋습니다. 육 번 뿌리 성장금 다 살아있고요. 뿌리도 좋고요. 맹맹품입니다. 뿌리도 좋습니다. 맹맹품 진주수입니다. 전진 전진이고요. 엄청 좋네요. 난초는. 자, 색깔도 잘 나오고 좋습니다. 어, 성장금도 다 살아있고 좋습니다. 안 그래도 나무랄 데가 없는 난초네요. 칠 번 뿌리 좋고요. 좋습니다. 근데 약간 탄현상 조금 있네요. 좋습니다. 근데 서반입니다. 어, 강엽의 서반이고 까닥지 서반입니다. 신화도 서반에 잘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팔 번 뿌리 좋고요. 팔 번 뿌리 좋고요. 자, 삼 반입니다. 저는 소장가가 저한테 주면서 네가 키워라, 꼭 키워야 된다 했는데요. 삼 반에 물려 올라오고 본촉에서는 서반, 서반도 물려 올라오고 삼반도 물려 올라오는 좋은 종자입니다. 잎도 진청이고 까닥지입니다. 밴도 좋고요.
구 번 뿌리 좋습니다. 구 번 뿌리 좋고요. 십 번은 산채입니다. 산채, 산채 뿌리입니다. 자, 산채, 여기는 산채가 토끼 뿌리 있고요. 그 다음 삼반이 좋게 나왔네요. 좋게 삼반이 잘 올라왔습니다. 자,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다 확인하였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일 번, 일 번은 맹맹품 대홍보입니다. 대홍, 대홍보, 대홍보이고요. 두 촉입니다. 두 촉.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신화도 잘 깨끗이 잘 올라오고 엄마 촉도 잘 오고 잘 있네요. 자, 자, 홍한데, 자, 자, 반에도 홍, 약간 반개가 있네요. 자, 여기도 발이 살살 들어가, 홍, 하여튼 홍화는 이런 식으로 다 꽃은 색깔이 살살살살 들어가 있네요. 맹맹품, 맹맹품입니다. 일 번 대홍보 두 촉에 금액은 이십이만 원입니다. 이 번, 이 번은 까닥지에, 까닥지 삼 반입니다. 까닥지 삼 반인데, 하, 여기 삼 반이라 해야 되나 서반 해야 되나 잘 모르겠습니다. 한쪽에 이신화 있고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삼 반이 사사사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. 삼 반이. 음, 전체적으로도 삼 반이 약간 약간 들어가 있는데, 자, 시, 신화에 한번 보십시오. 신화에는 이쪽에는 삼 반이, 이쪽에는 삼 반하고 서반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보시면 삼 반하고 서반이 있고, 밴도 둥근 모양으로 올라오고 있고요. 이쪽에는 제가 봤을 때 오리지널 서반으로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서반으로. 신화가 양신화가 났는데 좀 서반하고 삼반하고 같이 섞여 갖고 이런 식으로 서반도 잘 섞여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서반하고 서삼반하고, 네, 근데 배는 이런 식으로 약간 둥근 배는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둥근 배는 나오고 있고요. 자, 요 난초도 여기도 송입장에 서반이 걸려 있습니다. 어미촉에도 어미촉에도 서반이 걸려 있는데, 요 신화에 이리 서반하고 삼반도 걸렸고, 섬, 삼, 서반, 서반에 확실히 걸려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두 개 다, 두 촉 다. 이 번 까닥지에 아, 삼 반 서삼, 서삼반으로 할게요. 서삼반 한쪽에 일, 이신화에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삼 번, 삼 번은 진청의 삼 반입니다. 한쪽에 일종대 있고요. 크기는 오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진청에 엄청 진청입니다. 진청에 삼 반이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. 전체적으로. 여기도 그렇고. 아, 이거는 종자를 잘 키우시면 좋은, 내가 제가 봤을 땐 좀 약간 음, 어, 삼 반 중투로 갈 확률이 있는 것 같네요. 제가 좀 이렇게 딱 보니까 어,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난 속은 모르지만은도 진청입니다. 진청에 삼 반이 잘 들었습니다. 잘 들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삼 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. 자, 삼 번 진청의 삼 반 한쪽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. 사 번, 사 번은 아, 삼 반입니다. 삼 반. 삼 반인데 한쪽에 일 자마 있고요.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한쪽에 일 자마 있습니다. 자, 가까이서 보, 자, 보여, 화면이 커져, 커졌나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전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. 약간 여도 삼 반이 들어가 있고요. 여도 전체적으로 삼, 삼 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야, 전체적으로 삼 반이 들어가고, 여는 약간 노코식으로 요, 자, 선이 꺼져 있고요. 전체 다 삼 반이 자, 다 삼 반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가운데 줄이 시퍼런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도 삼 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. 난도 힘도 엄청 좋네요. 일 번, 아, 일 번이 아니고 사 번, 죄송합니다. 사 번, 삼 반. 약간 제가 봤을 때 항으로 갈 것 같는데 삼 반 한쪽에 일 자마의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칠만 원. 오 번, 오 번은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이고요. 한쪽에 일 신화 있고요.
크기는 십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어줍니다. 역가 완전히 단엽성입니다. 요, 딴 사람들은 여기 단엽이라 단엽 산반이라는데 항산반이 잘 들어갔습니다. 이쪽 보십시오. 항산반이 잘 들어갔고 신화에도 잘 올라, 깨끗이 잘 올라오고 있네. 산반은 잘 들고 밴도 까랑까랑한 산반입니다. 항산반. 야, 난초는, 난초는 좋아 배네요. 좋네요. 항산반, 산반이 잘 올라오고 있지요. 오 번 단엽성의 항산반 한촉에 일 신화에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. 육 번 육 번은 맹맹품 진주수입니다. 진주수. 맹맹품 진주수입니다. 어, 송정 진주수 같은 급입니다. 진주수 한쪽에 일 신화 있고요. 크기는 팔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하나도 전진, 이것도 전진이고, 어, 전진에서 새끼 난 있습니다. 노랗습니다. 전체 다. 각도 잘 쓰고 있고요. 예, 진주수입니다. 예, 보십시오. 멀리서 봐도 아, 멋이 있습니다. 진주수. 한 맹맹품은 어디가 봐도 좋아 보이네요. 아, 배는 한번 보십시오. 까랑까랑하고 항색도 잘 들었습니다. 항색이 자, 깨끗이 잘 자랐네. 전진 전진해서 입장 세 개에서 지금 내장으로 밀어내고 있네요. 신화에 깨끗합니다. 육 번 맹맹품 진주수 한쪽에 일 신화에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. 칠 번 칠 번은 서반입니다. 한쪽에 일 신화 있고 일 자마 있습니다. 크기는 십오, 아, 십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밴도 까랑까랑한 밴입니다. 둥근 밴에 약간 오가져 있고요. 자, 신화에도 서반이 보이시죠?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, 있습니다. 이런 캡처를 안 해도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네요. 그런데 이제 캡처를 하면 서반이 더 여기서부터 더 항색이 나오고 더 발전, 발전한다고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속입장에도 서반이, 어미촉에 서반이 잘 묻어 나오고요. 신화에도 서반이 잘 물고 나옵니다. 여기 보시면 얼룩달룩 하지요.
칠 번 서반 한 촉에 일 신화에 일 자마도 있고요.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팔 번 팔 번은 삼 반입니다. 진청의 삼 반이고요. 한쪽에 일 신화 있고요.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어미촉이 이런 식으로 삼 반에 싹 묻혀 있습니다. 근데 약간 이런 식으로 잘려 있고요. 이것도 잘려 있습니다. 근데 신화에 보십시오. 둥근 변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. 종자도 딱 오가져 갖고 잘 나오고 있네요. 이런 식으로 변이 엄청 좋네요. 변이 약간 오가져 갖고 저 요 신화에 보면, 자, 꽃잎장을 보십시오. 둥근 둥근 변입니다. 신화에 여기 보시면 둥근 변입니다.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. 변이 둥굽니다. 삼반도 잘 들어있고요. 저 모촉에도 요 삼반은가 서반이 또 물려 있습니다. 진청에 서반도 물려 있습니다. 모촉에, 모촉에 보면 서반도 물려 있고요. 이 난초는 소장가가, 소장가님이 저한테 어, 파실 때 여는 니가 그냥 키하라 하면서 준 난초입니다. 난초 물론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. 일단 팔 번 삼 반 한촉에 일 신화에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. 난초 이거는 저 또 그 종자를 봐서 좋은 종자입니다. 삼 반치고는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. 어, 구 번 구 번은 까닥지의 서반입니다. 까닥지의 서반이고요. 한 촉에 일 신화 있고요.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넓이가 좀 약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엄청 까닥지입니다. 까닥지 서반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엄청 까닥지입니다. 까닥지 서반에 서 있는 난초고 엄마 촉에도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신, 신화에 나오면서 서반이 캡처도 안 했는데 이런 식으로 잘 서반이 전체적으로 잘 색깔이 잘 올라오네요. 신화에 잎도 엄마 촉보다 한 두 배 넘게 느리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서반이 전체적으로 잘 들었습니다. 이거는 햇볕을 더 보면 더 색깔이 더 나올 종자입니다.
서반은 까닥지에 서반은 좋습니다. 또 신화도 까닥지고요. 까닥지고 색, 색깔도 잘 들었고 좋은 서반이네요. 구 번 까닥지의 서반 한 촉에 일 신화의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. 열 번, 열 번은 산채 출발 삼 반입니다. 산채 출발 삼 반이고요. 한 촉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. 한 촉에 쫑대 하나 있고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쫑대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삼 반이 잘 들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속입장이 둥근 배면 잘 발전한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속입장이 둥글게 나왔습니다. 둥글게. 치마입도 한번 보시고 선반이 잘 들고 이것도 배뿔도 이같이 쫙 올라왔네요. 속입장이 약간 둥근 모양입니다. 자, 잘 보시고 판단하면 됩니다. 속입장 보십시오. 자, 난초는 삼반은 전체적으로 많이 들었네요. 잘 들었고 이 밑에까지 쫙 들어가 있고요. 삼반은 많이 들었고 송입장이 둥근 변의 송입장입니다. 열 번 산채 출발, 산채, 산채 생강근도 있습니다. 산채 출발 삼 반 한 촉 일종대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